다시 돌아와서 사우로는 중간계 동쪽 및 모르도로에서 자신의 요새를 구축합니다. 중간계의 모든 종족을 지배하려던 계획이 심화하자 싸우로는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엘프와 인간의 여당분이 이에 맞서 싸웁니다. 운명의 산은 절대 반지가 만들어진 곳이자 파괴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엘프족 군주 엘론드와 길갈라드 그리고 인간의 가장 강대한 왕국 곤드로의 왕 엘렌딜 그리고 그의 아들 이실두루가 연합하여 우론에 맞서 싸웁니다. 여기서 이실두루와 엘론드만 기억하셔도 영화를 이해하는데 별 문제가 없습니다. Victory was near. But the power of the ring could not be undone. It was in this moment, when all hope had faded, that Isildur, son of the king, took up his father's sword. 전쟁에서 패배한 사우론은 영혼만 남아 무려 3천 년 동안 숨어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부러졌던 검나르실은 단지의 지왕 3편에서 다시 주조되어 안두릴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서로는 절대 만지는 이실두로가 주어가게 됩니다. The ring passed to Isildur, who had this one chance to destroy evil forever. 엘프 군주 엘론드는 이실두로에게 반지를 파괴하라고 합니다. I led Isildur into the heart of Mordor, where the ring was forged, the one place it could be destroyed. Cast it into the fire! 그후 이실두르는 산속을 지나다 절대반지의 힘이 이끌린 오크들의 습격을 받습니다. 이 때, 본도로의 충성을 맹세한 산속의 민족은 이실두르를 도와주지 않았고,